안녕하세요. 김소희 노무사입니다. 저 앞에서 저도 온라인 그 유튜브로 보고 있었는데 매니저님이 너무 말씀을 잘하셔가지고, 그쵸? 강사들은 사실은 약간 강의할 때보다 요 자리에 설 때 조금 더 떨리긴 하거든요. 어쨌든 각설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일 차 합격하신 분들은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일 차 준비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간략하게 제 소개를 좀 드리면 저는 이십칠 기에 합격을 했는데요. 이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는 이렇게 좀 별표를 이렇게 쳐두었습니다. 제가 학원 강의는 이십일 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사실 그 전부터 실무 강의를 계속 하고 있었어서 올해로 강의 경력은 육 년 차입니다. 어디서 실무 강의를 좀 했었냐면요. 여러분들이 아마 노무사 합격하시면은 가장 그 밀접하게 일하는 플랫폼이 되실 거고 노무사님 중에는 모르시는 분은 없어요. 중앙경제교육원, 더전평생교육원, 상공회의소에서 일반 기업체 인사팀 직원분들 대상으로 노동법 강의를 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노동법을 접하시는 분들이 어떤 부분을 좀 어려워하시고 낯설어하는지 잘 알고 있어서 이 차 노동법 이해하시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년 정도 수험 생활을 했었고 공부하다가 이런 부분이 되게 막막하다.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은 내가 공부를 더 한다고 해서 극복이 안 될 것 같은데 역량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요런 고민들을 하기도 했었고 극복한 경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런 공백을 또 잘 메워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오자, 이 자리에 실강으로도 오시고 이렇게 현장으로도 오시고 온라인으로도 오셨는데 아마 이런 생각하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오신 분들 대부분 이제 할인권 아니면 이제 책 추천, 그리고 사실 동차반을 들을지 아니면 영기나 일기를 마저 들을지 새로 시작할지 이 고민도 아직 하고 있으실 건데 사실 그 기저에는 어, 이 차는 어차피 내년을 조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마 이 생각을 사실 다 하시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요 그림을 잠깐 보시면 이거는 그 제가 실제 수험 공부를 하면서 많이 했던 생각입니다. 수험생 시절에. 여러분들은 이 고시촌까지 보통 어떻게 오세요? 그리고 차 타고 오지 않으면 대부분 서울대 입구나 신림에서 버스 한번 갈아타서 이제 들어오셔야 되잖아요. 저도 신림에서 버스 타고 들어오는 루트로 이렇게 왔었는데 어, 제가 가는 도중에 이제 버스가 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뛰어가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저게 합격 버스라면 내가 뛰어갔을 때 탈 수 있을까? 알 수 없죠. 버스 기사님이 좀 기다려주거나 아니면 버스가 마침 빨간 신호에 걸리거나 제가 진짜 잘 뛰어갔다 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확실한 건 뭐예요? 뛰지 않으면 절대 이 버스는 탈 수 없어요. 그러면 어차피 뛰어봤자 힘만 들고 내가 못할 것 같은데 그럼 걸어가는 게 나을까요? 그냥 애초에 다음 버스 타려고?
아니죠. 뛰어가서 여기 버스 정류장에 그래도 서 있으면 어떤 게 높아집니까? 이 버스는 혹시 놓치더라도 다음 버스를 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상황이 전 딱 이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작년부터 유예로, 그 다음에 올해 일, 이 차를 좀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어디 있어요? 여기. 이제 버스는 출발을 했고 달려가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년이 아니라 올해 합격을 목표로 출제 가능한 쟁점에 대해서 내가 최소 오십오 점 노동법 맞아보겠다, 육십 점 맞아보겠다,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이 시기를 밀도 있게 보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물론 그분은 연기를 좀 듣다가 일 차에 집중을 하시고 동차반으로 넘어오셨는데 실제로 노동법 동차반 듣고 오십육 점 나오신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시간 내에 가능한 거기 때문에 좀 요렇게 동차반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질문을 주시기도 하지만 저는 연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노동법은. 왜 그러냐 하면은 여러분들 이미 일 차 하셔서 노동법이 뭔지 잘 아십니다. 그리고 부속법령 너무 많이 했죠. 예. 이 차 하시는 분들보다 더 잘 아실 거예요. 법령 자체에 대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노동법이 뭔지 알고 있고, 어, 사실 연기는 막연한 이해, 그러니까 되게 기본서 자체가 두껍거든요. 그걸 강사님들도 노동법을 모르는 분들까지 포함해서 이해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복습하는 방식도 그냥 책을 계속 읽고 읽고 이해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연기를 완강을 하시더라도 내가 답안지에 쓸 수 있는 게 없는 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시기에 어느 정도 이해를 했다면 이제는 암기해서 답안을 작성하고 현출하는 능력을 내가 키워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전략적으로 맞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동차반을 만약에 내가 듣겠다라고 하시면 목표 설정을 요렇게 확실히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뭐예요? 내년이 아니라 올해. 올해 내가 어, 출제 가능성이 높은 쟁점을 아마 강사님들이 과목마다 다 다뤄주실 거고요. 그걸 최대한 숙지해서 나는 합격 기준점 최소 오십오 점 이상을 나 받아보겠다, 이렇게 목표를 세우시고, 그게 안 된다라고 만약에 하면은 나는, 어, 공부 투입 대비 산출 요 정도 시간을 들였을 때 판례를 이만큼 외울 수 있네. 어, 외웠다고 생각했는데 현출이 잘 안 되네. 판례는 외웠는데 답안 작성할 때 이게 어렵네. 시간이 부족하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내 스스로 공부에 대한 메타인지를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시행착오를 줄이셔야 내년 연기를 드시, 들으시거나 일기를 들으실 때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합격권에 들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동차반을 들으셔야 되는 이유와 목표 설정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제 노동법 얘기를 좀 드릴 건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오늘 돌아가셔서 큐넷 가시면 이 차 시험지 있거든요. 아니면 저희 그 다음 카페 많이 보시잖아요. 거기에도 총평이랑 아마 올라와 있을 거예요. 다운받아서 노동법 보시면 문제가 일단 되게 길어요. 이게 길게 사례를 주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논점을 찾으셔야 됩니다. 뭔지. 그래서 논점을 찾고 만약에 그게 어, 근로자가 쟁점인 것 같다. 작년 문제였거든요. 그러면 내가 공부한 판례를 써서 사례를 해결하는 것까지가 우리 시험에서 요구하는 역량이에요. 그럼 뭐가 잘 안 되냐? 아까 매니저님 말씀하신 것처럼 암기도 좀 힘든데 사실 일 년 정도 하다 보면 삼 개월 그리고 빡 하다 보면 암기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오거든요. 근데 뭐가 안 되냐? 읽고 근로자가 쟁점인 건 알겠어요. 근데 근로자 하고 쓰는 게 아니라 이걸 논리적으로 일목요연하게 왜 이게 쟁점인지를 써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세네 줄 쓰기가. 그리고 판례는 분명히 외웠는데 사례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노동법은 아까 말씀드린 논점과 사례 적용에서 고득점 여부가 갈리거든요. 우리는 삼 개월 안에 답안을 어쨌든 쓸 수 있게끔 준비해야 되죠. 그래서 그거를 준비하실 수 있게끔 거기에 최적화된 쟁점 노트로 진행을 할 겁니다. 교재 말씀을 좀 드리면 기본서 아니고요. 개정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사례 노트, 이거는 필요하면 발췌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쟁점 노트 이 판을 사오셔야 돼요. 일 판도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를 준비해 오셔야 되고 아마 지금도 이제 들으시면서 그래도 나는 차근차근 연기부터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아직도 하실 수 있을 텐데 시험에 완벽이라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일 차 시험 들어가실 때 완벽하게 준비해서 들어가셨나요? 아니죠. 저도 합격하는 해 이 차 시험 들어갈 때 완벽하지 않았어요. 수험에 완벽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합격하기 위해 정해진 양은 물론 있는데요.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 안에 얼마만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소화해서 그거를 풀어내고 오느냐, 그것만 있습니다. 그래서 동차반의 중요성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삼 개월 내에 답안을 논점, 사례 적용까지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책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출제자의 시각에서 이 문제를 왜 냈을까? 이 문제를 냈을 때 문제 상황, 여러분들이 사실관계에서 캐치해야 될 거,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논리정연하게 쓸 건지를 각 주제별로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요거를 좀 반복 학습하시면은 단기간 내에 현출하실 수 있는 능력이 상당히 올라오실 겁니다. 그리고 동차반 쿼리 좀 말씀드리면요. 저랑 뵙는 거는 여덟 번인데 수업이 오전 오후예요. 어, 그래가지고 아마 십육 회로 진행이 될 거고 진짜 시험처럼 보시고 첨삭도 하고 멘토링도 진행되는 건 아마 세 번의 시험이 있을 건데, 어, 시험이 세 번이 아니라 매주라고 생각하고 오시면 돼요. 어, 쪽지 시험도 사례용으로 매주 볼 거기 때문에, 어, 매주 시험을 보면서 쓰기 연습을 할 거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그래도 제가 이 차 노동법 어떻게 강의하는지 아마 강의 스타일 이런 거 궁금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프라임법학원 온라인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네 개의 무료 특강이 열려 있는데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듣기에 추천드리는 건 두 가지입니다. 제로베이스 입문 특강, 이 차 브릿지 특강. 제로베이스 입문 특강은 그 근로기준법이랑 노조법의 큰 틀에서 굵직굵직한 내용을 쭉 정리해놨어요. 그래서 동차반 들으면서 좀 어렵다 하면 이거를 같이 수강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어떻게 이 차 노동법이 뭐가 다르고 공부 어떻게 해야 되고 이게 현실적으로 궁금하다. 이 브릿지 특강은 세 강 정도로 굉장히 짧거든요. 그걸 들으시면은 훨씬 빠르게 감을 잡으실 수 있고 또 제 강의 스타일이랑 핏이 맞는지 이런 것도 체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특강 추천드렸고, 저랑 이제 상담할 수 있는 채널은 제가 크게 메일이랑 카카오톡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카카오톡은 그 수업 당일에 핸드폰 번호 공개를 해드릴 거고, 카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은 그냥 다 열어드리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고요. 김소희 노무사의 한끈 노동법, 가벼운 사법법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은 승인해드릴 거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유튜브를 제가 운영을 해요. 올해 사월부터 운영을 하는데 유튜브에 김소희 노무사 검색을 하시면 오 분 판례라는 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차 시험에서 노동법 판례가 중요하다. 아마 조금씩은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판례가 또 생각보다 잘 외워지지 않고 휘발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동 시간에 특히 이제 직장 병행하시거나 학업 병행하시거나 아니면 전업 수험생들도 그 식사하시거나 아니면은 그쵸. 아니면 이동하실 때 보실 수 있도록 오 분 판례 업로드 되고 있고 잠깐 이제 중단됐다가 다시 업로드 될 거니까 그것도 오늘 집에 가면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사전 질문 주신 거 보니까 어, 불합격하셨을 때 어떻게 할지, 지금 내가 유월부터 진입했는데 어떻게 공부할지 이런 좀 개별적인 질문도 있으신 것 같은데 저희 끝나고 나면 뒤에서 질문 받을 거니까 그때 말씀을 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메일로는 편하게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